모종을 심을 때에는 건강한 모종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텃밭 상태에 영양분이나 수분이 많더라도 좋지 않은 모종을 심게 되면 결과적으로 좋은 열매를 맺거나 수확을 할 수 없는 경우가 생깁니다. 모종을 심을 때에는 이 모종의 뿌리가 건강한지, 또한 모종의 뿌리에 수분이 충분히 있는지, 또 병들은 것은 없는지, 웃자란 게 없는지 점검을 한 후에 모종을 심게 됩니다. 이제는 실질적으로 모종을 심어 보겠습니다. 우선 모종을 심기 전에 텃밭에 오셔서 텃밭에 이 깊이의 십 센티미터 정도가 되게 흙을 파서 그 다음에 물을 따라주고, 그 다음에 건강한 모종을 선택을 해서, 건강한 모종을 우리가 선택을 할 때에는 뿌리의 발육 상태나 그 다음에 모종의 수분의 상태, 그 다음에 웃자란 것이 없는 모종을 선택을 해서 충분히 흙 속에 물이 빠져나간 후에 그 다음에 모종을, 모종을 심을 때는 모종의 흙 높이랑 평탄하게 그 높이만큼만 흙을 넣어서 같은 높이로 맞춰주고, 손으로 너무 세게 누르지 않고 살짝 덮어줍니다. 네, 모종을 다 심은 이후에는 물을 흠뻑 뿌려줍니다. 물을 뿌릴 때는 토양이 씻겨 내려가지 않도록 골고루 물을 충분히 뿌려주고요. 여러분들이 유의할 사항은 모종은, 모종을 심을 때는 한낮에 모종을 심지는 않죠. 그래서 아침에 모종을 심고 그 다음에 물을 흠뻑 뿌려줍니다. 혹시라도 한낮에 모종을 심으셨다면 물을 주는 거는 삼가하시고 해가 진 이후에 오셔서 물을 주시는 게 좋습니다. 모종을 심을 때에는 작물의 특성에 따라서 심는 간격이 다릅니다. 잎채소의 경우는 한 뼘 정도 이십 센티미터 간격으로 심게 되고, 열매채소의 경우는 그보다 넓은 두 뼘 정도 오십 센티미터 간격으로 심게 됩니다. 모종을 심는 간격은 모종의 크기에 따라서 간격을 두고 심는 것이 아니라 그 심어진 모종이 나중에 다 자라 성숙해지고 열매를 맺었을 때 그 옆에 있는 식물과의 간격에 부딪히거나 문제가 없는 공간을 확보하기 위한 간격입니다. 따라서 여러분들이 열매 채소를 심거나 또 잎채소를 심을 때는 그 간격에 유의해서 심어주시면 되겠습니다.